인생 술집 유이, 최수종과 눈만 마주쳐도 울었다. 인생 술집에서 배우 겸 가수 유이가 드라마 하나뿐인 내 편에서 부녀지간으로 호흡을 맞췄던 최수종과 눈만 마주쳐도 눈물이 났다고 밝혔다. 십일일 오후 방송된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인생 술집에서 KBS 이티비 주말 드라마 하나뿐인 내 편에 함께 출연했던 차화연과 유이가 게스트로 출연했다. 이날 방송에서 엠씨 한혜진은 최수종과 진짜 부녀 같았다고 말했고, 유이는 처음부터 최수종과 아빠와 딸 사이로 공개된 게 아니라 그래도 아버지라고 부르고 싶다고 말씀드렸다고 밝혔다. 이어 유이는 최수종 선배님은 처음에는 밥 먹었어요? 라며 거리를 두셨다. 그런데 둘이 드라마에서 엉엉 우는 신이 있었는데 그걸 찍고 나서 힘든 감정신이 많다 보니까 눈만 마주쳐도 울었다고 말했다. 유이는 또 선배님과 제가 다른 프로그램에서 최고의 명장면으로 아빠인지 몰랐던 결혼식 장면을 꼽았다. 당시에 울면 안 되는 장면인데 둘 다 눈에 눈물이 고여 힘들었다고 전했다. 이에 엠씨 신동엽은 캐릭터에 빠지면 그렇게 된다고 말했다.